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드시는 커피 한 잔이 단순히 잠을 깨우는 음료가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나요? 놀랍게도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건강을 지켜주는 소중한 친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말씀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스프레소는 콜레스테롤을 높여서 몸에 해롭다는 이야기 말이죠. 과연 무엇이 사실일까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커피를 드실 때 꼭 알아두어야 할 건강의 비밀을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커피가 좋은지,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니까요. 먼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커피의 놀라운 효능부터 살펴볼까요? 커피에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항산화라는 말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이 있어요. 이건 마치 철이 녹쓰는 것처럼 우리 몸의 세포들을 손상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바로 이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것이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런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근육이 약해지는 것을 늦춰주고 몸의 활력을 유지시켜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하루에 작은 잔으로 블랙커피를 두 잔에서 세 잔 정도 마신 분들이 칠십 세가 넘어서도 만성질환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경우가 훨씬 많았다고 해요. 그뿐만 아닙니다. 커피는 우리 뇌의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뇌의 노화를 늦춰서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무서운 질환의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심장병이나 당뇨병의 위험도 줄여주고 우울한 기분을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루 두 잔에서 세 잔의 커피는 우리의 머리와 몸을 동시에 지켜주는 약 같은 음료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바로 에스프레소와 드립커피의 차이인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콜레스테롤 문제와 직결되는 내용입니다. 커피 안에는 카페스톨과 카웨올이라는 특별한 기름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은 우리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기능을 방해해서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차이가 생겨요. 드립커피는 종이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나쁜 성분들이 대부분 걸러져 나갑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반면 에스프레소는 필터 없이 높은 압력으로 추출하는 진한 원샷 커피라서 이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어요. 실제 연구를 보면 에스프레소를 매일 세 잔 이상 마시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에스프레소가 무조건 해롭다는 뜻은 아니에요. 에스프레소 한 잔의 양이 삼십 밀리리터 정도로 아주 작잖아요. 그래서 하루 한 잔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미 콜레스테롤이 높으시거나 고지혈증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드립커피가 훨씬 더 안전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제 커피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철분이 많은 음식이에요. 시금치나 간 같은 것들 말이죠. 커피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커피에 우유를 넣고 귤이나 오렌지를 함께 드시는 것인데요. 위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커피와 탄산음료를 함께 마시면 위산이 과도하게 나와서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커피와 술을 함께 드시는 건데 이건 심장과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와 함께 달고 기름진 간식을 드시면 혈당과 콜레스테롤이 동시에 올라가니까 피하시는 게 좋겠죠. 반대로 커피와 잘 어울리는 조합들도 있어요. 통곡물빵에 계란이나 아보카도를 올려서 드시면 위 부담을 줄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바나나나 사과 같은 과일은 커피의 신맛을 완화시켜주고 소화에도 도움이 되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공급해서 혈당을 안정시켜줘요. 무가당 요거트는 장 건강과 단백질을 보강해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물 한 컵입니다. 커피의 이뇨 작용을 보완해서 수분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거든요. 이런 좋은 조합들을 활용한 맞춤 레시피도 소개해드릴게요. 오트밀에 저지방 우유와 드립커피를 넣은 오트밀 라떼는 어떠세요? 두유와 바나나, 조금의 꿀에 커피 얼음을 넣고 갈아 만든 스무디도 좋습니다. 통곡물 비스킷과 블랙커피의 조합도 훌륭하죠. 카페인 부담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허브차에 에스프레소 샷을 살짝 넣어보세요. 향은 살리면서도 카페인은 줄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커피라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하루에 두 잔 정도, 카페인으로 치면 이백 밀리그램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늦은 오후, 특히 오후 세 시나 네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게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세요. 고지혈증이나 심장질환, 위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드립커피를 권해드리고 섭취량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여성분들은 칼슘 섭취와 함께 커피량을 조절하실 필요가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시면 두근거림이나 불안감, 속쓰림, 불면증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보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원두는 밀폐해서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추출한 커피는 두 시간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것들도 바로 잡아드릴게요. 커피가 탈수를 시킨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물처럼 수분 섭취에 포함시켜도 괜찮아요. 또한 디카페인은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항산화 성분이 여전히 들어있어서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에는 카페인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에스프레소가 무조건 해롭다는 것도 맞지 않아요. 하루 한 잔은 괜찮지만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드립커피가 더 안전하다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커피가 건강에 주는 효과와 주의할 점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블랙커피, 즉 설탕이나 프림을 넣지 않은 상태를 기준으로 건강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하루 두 잔 정도를 드립커피 위주로 즐기시면 가장 안전해요. 콜레스테롤이 높으시거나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에스프레소보다는 드립커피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설탕이나 크림, 시럽이 들어간 라떼나 믹스커피는 열량과 당분 때문에 건강 효과가 줄어들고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